ufo 파티로 신약을 가볼게요. 이 파티의 장점은 고에몬이 필요 없다는 거죠. 그리고 단점은 소니아가 있어야 되고 기타 등등 있는데 얘네 아무거나 리더로 해서 가는 게 이거보단 훨씬 쉬운 것 같아요. 심지어 럭키도 더 쉽겠다, 씨. 어... 아, 이거 애매하네. 일단 한 마리는 잡을게요. 아, 근데, 아, 체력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아마 저것도 그냥 잡아야 될 거예요. 옆에 거. 오천이백팔십. 어? 이걸로 되는 것 같네. 맞나? 내 계산이? 네, 되네요. 드랍 쌓고 됐죠. 그 다음에 이십 턴만 모으면 됩니다. 정말 지랄 맞은 파티죠. 이십 턴은 어떻게 모으느냐? 아, 삼백 고정됨. 무슨 라도 아니고. 일단 여기는 그냥 넘어갈게요. 오, 이, 삼. 이러면 아, 아 왜 그걸 잡아? 미친놈아. 하, 암 걸릴 것 같아. 근데 턴 다 모았는데? 턴 따로 안 먹어도 되는구나. 이거 다 모았죠? 네, 다 모았어요. 쭉쭉 올라가면 되는데 드랍 관리를 아주 잘해야 돼요. 아, 미친 것 같다. 아, 뭔가 잡을 수 있어요. 물드랍으로. 한 셋일 경우에 어, 육 콤보, 물드랍 육 콤보면 잡아요. 노뿌랄 사탄 기준으로. 뭐야 저거 왜 터져?
음. 어, 예, 암드랍 많고, 불드랍도 전체 공격되고, 최고다. 뿅? 암드랍 진짜 많네. 응? 이 턴이네요. 로켓 쓰고, 백호 써서, 음. 어. 이렇게 클리어를 할 수 있습니다. 일 층에서 오거가 나오면 혼신의 힘을 다해서 잡고 <laughs> 넘어간 다음에 그 다음 층에서 텀, 그러니까 체력 맞춰야 되고, 뭐 그런 게 있어요. 감사합니다.